뒤로 슝 해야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기찬이대디입니다. <clears throat> 장료하고 신수전 뭐 업데이트 됐죠. 지금 설치는 해놨는데 영상 찍을 때 이게 나올 줄 알았는데, 예, 첫날에는 뭣 모르고 한번 쳤다가 20.3% 나왔습니다. 약점 잘 봐야 돼요. 약점 잘 봐야 되니까 조심하시고, 다시 신수전 다음에 또 이제 소환되면은 그때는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. 자, 오늘은 장료가 패치되면서 상향됐죠. 상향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지금 장료랑 견희, 그 다음에 장춘화는 약간 상향 같은 패치가 되면서 좋아졌을지도 모르겠는데, 초선, 보현사, 그리고 유비였나요? 너프가 되면서 사람들의 원성을 사고 있죠. 보통 게임을 할 때는 너프를 시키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상향을 시켜서 맞춰주는데 특이하게 너프를 시켜버리네요. 주창은 좀 말이 많긴 많았죠. 쿨감소 파티를 해버리면 무적을 너무 빨리빨리 쓰니까 연맹전이 지금 방어가 조금 유리한 상황이지 않겠나. 여러가지 이제 방어할 때 뭐 투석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서, 그러면서 공격에 뭔가 힘을 실어준다기보다는 너프를 시켜버렸어요. 따지고 보면 너프 시키는 게 제일 운영자 입장에서는, 개발 그쪽 입장에서는 제일 편하죠. 그냥 문제되는 애만 깎아버리면 되니까. 다른 걸 키우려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해지죠. 근데 이제 너프를 시켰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많습니다. 이미 키워놓고 그걸 보고 달려온 사람들의 의지를 좀 많이 꺾여버리는 거죠. 예, 조금 안타깝습니다. 자, 잡설은 치우고, 자, 오늘은 장료.
강자만 덤벼라.
좋았어. 장료가 스킬이 이직, 이게 꿀 스킬인데 이게 5초였는데 6초로 바뀌었죠. 이 지금 설명에 5초가 생성된다 하는데 이거 안 바꿔놨네요. 이거 고쳐주셨으면 합니다. 6초로 바뀌었습니다. 6초. 그리고 호랑이 가리기, 체력 단련 꿀이죠. 이거 자체가 공포, 이것도 좋죠.
호랑이 깨뚫기 좋습니다. 이것도 호랑이 깨뚫기가 스킬이 연타가 장난 아닌데 난세 영웅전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. 마초라든지 마초의 그 스킬과 A 스킬과 비슷한데 장료 같은 경우는 이 데미지가 더 센 게 요 존재장체 존재가 공포 요거와 맞물려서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딜이 셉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쿨 타임 줄었죠? 10초로 줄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 잠깐 해볼까 합니다. 자, 8지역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. GP 올리고 그 다음에 물리피해 또 GP 무장에서 이제 여포가 물리 피해량 올려주죠. 요렇게 해서 해볼 텐데, 그러면은 이제는 장료가 이 제기가 1초가 늘어났다는 거는 그만큼 피해 반사가 1초라도 더 되기 때문에 괜찮죠? 7지역까지는 장료로도 사냥 충분합니다. 8지역 이거 약간 테스트 했을 때 8지역이 1분 초반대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7지역까지도 뭐 문제없이 타임 어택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. 지금 호랑이 깨뚫기 이 스킬도 초선 지금 쿨 타임 받으니까 7초 줄거든요. 7초로. 상당히 괜찮죠. 그냥 진짜 쓸어버립니다. 쓸어버려. 보스들은 거의 이거 이제 한 방이면 다 죽어요. 8지역도 아까 테스트 할 때는 방통이 이제 요 깨뚫기 스킬이 연타에 걸려가지고 그냥 바로 바로 죽어버리는데, 아, 이제 쿨이 안 돌아오네. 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이제 엉뚱한 데로 가지. 딜이 좋습니다. 장료는 키워놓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정 뭐 1기토에서도 이제 쓸 장수가 없다면 뭐 써도 되고요. 특히 이제 난세의 용종에서 괜찮죠. 난세도 괜찮고, 비무에서 뭐 여포가 있다면은, 여포, 초선, 장료 뭐 조합도 간간히 봤습니다. 약탈이라든지 쓸 수 있으니까 장료 이번에 상향도 됐으니까 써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수전은 다음에 제가 이제 소환되면은 또 영상으로 남겨드리고, 오늘은 장료 상향 된 기념으로 사냥 영상 찍어봤습니다.